오늘은 의학 역사의 중요한 발견, 페니실린에 대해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천구백이십팔 년 알렉산더 플레밍은 우연히 세균이 자라지 않는 곰팡이를 발견했습니다. 그 곰팡이는 바로 페니실륨 노타툼. 이를 통해 페니실린이라는 최초의 항생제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. 플레밍의 발견이 의학계에 가져온 변화는 엄청났습니다. 치명적인 감염병을 모조리 치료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. 화농성 염증, 폐렴, 디프테리아와 같은 병들을 이제 편안히 치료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플레밍의 발견 후 실제 환자 치료에 쓰이기까지는 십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습니다. 하워드 플로리와 어네스트 체인이 대량 생산 방법을 개발하기 전까지 말이죠. 이들의 공로로 페니실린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수많은 군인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페니실린은 그 후 수많은 항생제 발견의 발판이 되었습니다.